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, 수학1 887번 문제. 등차 수열 AN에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은 우선 일반항을 구해요. 그래서 그 일반항이 음수가 되게 되는 n의 범위를 찾으면 되겠죠. 주어져 있는 것이 7항이 29, 10항이 20, 항 번호 차이만큼 공차가 더해진다. 10항에서 7항을 뺀 것은 3D다. 10항에서 7항을 뺀 3D는 마이너스 9. 10항에서 7항을 빼야 돼요. D는 마이너스 3. 일반항을 구해봐요. 일반항도 어느 항에서 출발하든지 상관없어요. 10항에서 출발하면 항 번호 차이 n-10d만큼 더하면 되죠. 10항은 20, d는 마이너스 3. 전개하면 마이너스 3n 플러스 30 플러스 20 플러스 50. 어떤 항이 모든 항을 표현하는 게 마이너스 3n 플러스 50인데 그 항이 음수가 되는 n을 찾아봐요. N의 범위는 3분의 50, 6점 얼마. 따라서 17항부터 부등호를 만족하죠. 17항부터 음수가 돼요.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은 17항.